네, 반갑습니다. 폴아카데미 어학학원의 부원장입니다. 지금 이 시간은 여러분들과 함께 SAT 실전반 오리엔테이션을 진행을 할 거고요. 일단 실전반을 진행하기 전에 여러분들이 먼저 구글 폴아카데미에서 제공한 구글 아이디랑 패스워드를 다 받으셨을 겁니다. 그래서 아이디와 패스워드를 입력하시고 로그인을 하시게 되면은 구글 클래스룸이라고 하는 내용이 이렇게 나오게 되고요. 네, 클래스룸을 통해서 여러분들이 들어가시게 되면은 여러분이 등록이 되어져 있는 혹은 등록해야 되는 참여하는 클래스룸이 있을 겁니다. 그 중에서 여러분들 실전반이시기 때문에 실전반 내용을 들어오시게 되면 이제 다음과 같은 화면이 나오게 됩니다. 소개해드릴 내용들은 일단 시간표, 그죠? 시간표에 대한 부분들, user guide, 그 다음에 시간표, 그 다음에 content materials, 그러니까 뭐 가지고 수업을 진행하는가, 그 다음에 오프라인 등원자 학생들 어떻게 참여하는가, 그 다음에 실제로 daily test하고 homework에 대해서 어떻게 진행하는가에 대한 부분들 가지고 여러분들과 진행하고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user guide 먼저 살펴보도록 할게요. 일단 여러분들 부여받은 아이디하고 패스워드로 들어가시게 되면은 이제 stream part라고 하는 게 나올 거고요. 예, 구글 클래스룸에서 stream part로 딱 들어가시게 되면은 이렇게 이제 여러 가지 내용들이 나옵니다. 뭐 좀 로딩이 걸리네요. 보시게 되면은 user guide가 내용이 나와 있네요. user guide에 보면 일단 학원 업무 시간이 간단하게 나와 있어요. 온라인 학생들 출석한 시간은 8시 30부터 9시 제가 확인한다 되어져 있고요. 오프라인 학생도 보통 이때쯤이면 등원을 합니다. 거의 대부분들이 등원을 하고요. 오프라인 학생들 같은 경우는 자율학습이 학원이 7 방역 문제 때문에 7시까지만 운영을 하게 되고요. 그 뒤에는 이제 학원 방역을 하기 때문에 동보빌딩 3층에서 자율학습이 가능하게 됩니다. 그리고 Rules and Regulation, 규정에 대한 내용이죠. 규정에 대한 내용 한번 읽어보시면은 뭐 실전반 학생들은 급해가지고요. 여기 보시면 Tell us about yourself를 열었군요. Rules and Regulation 먼저 한번 열어보겠습니다. 여기 보시면 여러 가지 내용이 나옵니다. 뭐 여러 가지 내용이 나오는데 뭐 읽어보시면 거의 아는 내용들이고요. 이게 다 클릭을 하셔가지고 이렇게 네, 여러분들이 확인했다는 내용 저희한테 정리를 해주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여기서 제일 중요한 거 세 가지는 이제 sexual issue, 그 다음에 폭력에 대한 문제, 그 다음에 disobedience, 불순종, 불복종, 지시를 따르지 않는 것들인데요. 뭐 폭력에 대한 문제들은 좀 이렇게 잘 알고 있는 것 같아요. 근데 이제 내가 강제로 하는 것을 우리는 보통 폭력이라고 이야기를 하게 되고, 뭐 예를 들어 때리는 것만이 아니라 내가 강제로 사진 촬영을 하기 싫은데 하게 한다든지 이런 것도 폭력이다. 그리고 sexual issue 같은 경우는 뭐 성적으로 희롱하는 말들이나 신체적인 부분을 지적하는 행위들도 sexual issue가 되는 부분이지만 상대방이 알지 못하는 채로 몰래카메라를 촬영하는 것도 sexual issue로 제가 간주를 하게 됩니다. 그래서 그런 부분들을 조금 주의를 하셔야 됩니다. 나머지 이제 프로그램이 정해져 있는 것들을 고의적으로 따르지 않고 계속하지 않는 것도 이제 disobedience, 이제 불순종, 불복종 혹은 지시를 따르지 않는 행위이기 때문에 그것은 저희가 이제 아무 확인이 되면 사실 경고하지 않고 1차, 2차, 3차 경고하지 않고 바로 퇴원 조치를 시키는 내용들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Tell us about yourself는 뭐 읽어보시면 아는 내용들입니다. 학습 지도를 하기 위해서 가장 중요한 여러분의 개인정보, 특히 뭐 학교가 어디고 대학의 목표가 무엇인가, What curriculum are you studying? 내용 나와져 있죠. 그리고 학교 목표 이런 것들이 내용이 나와져 있습니다. 내용 보시면 알 것 같고요. 카카오 account는 여러분들 하다가 뭐 궁금한 거 있잖아요. 그러면 이제 엄마를 통해서 질문하는 게 아니라 여러분들이 직접 폴아카데미로 이렇게 지원을 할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들 카카오 계정이나 뭐 이렇게 그 카카오톡으로 이렇게 연결을 하시게 되면은 여러분들 똑같이 카카오톡 폴아카데미와 연결이 되어져 가지고 질문하거나 답변을 받으실 수가 있습니다. 시간표 스케줄 한번 볼까요? 시간표 스케줄은 원래 오전에 9시에서 10시 40분까지 reading writing 시험을 치게 됩니다. 오프라인 학생들입니다. 이 지금 시험 기준은 오프라인 학생들이고요. 그리고 나서 바로 10시 40분부터 11시 10분까지 daily test를 치게 되는데 뭐 daily test는 좀 이따 설명하겠습니다. 폴아카데미 단어 뭐 100개, 그 다음에 지문 단어 이렇게 시험, 아, 지문 단어는 뭐 네. 좀 이따 제가 따로 설명하겠습니다. Reading, writing, review test 이렇게 시험을 치게 됩니다. 그리고 나서 단어 암기하고요. 단어 암기에 대한 부분들을 저희가 이제 수업을 다시 테스트를 진행하게 됩니다. 그리고 12시부터 1시 사이가 점심이고요. Reading, writing 강의, 강의 이렇게 진행이 됩니다. 뭐 이 내용 보시면은 아실 수 있는 내용이고 라이브 수업의 경우에는 일단 <clears throat> 참석 가능한 이유는 9시에서 10시 40분에 온라인으로 시험을 참석하셔도 됩니다. 뭐 참석 뭐 필수는 아닌데요. 희망하시는 친구들에 대해서는 참석하실 수가 있고요. 참석이 불가능한 이유는 저희가 그날 그날 치는 시험을 과제로 미리 풀어 오셔야 됩니다. 풀어 오셔야 되고 다만 라이브 하는 학생들은 12시에서 1시, 즉 온라인 학생들이 밥 먹으러 가는 시간에 요때 단어 시험이나 daily test를 진행을 할 거니까요. 반드시 참석을 해 주셔야 됩니다. 이때부터는 필수입니다. 이거는 필수 아니지만 이건 필수입니다. 그래서 참석을 해 주셔야 되는 부분이고요. 그리고 여러분들 라이브 수업으로도 이제 혹시 참여해야 될 수도 있어요. 오프라인에 아파가지고 혹시 뭐 내가 이게 참석할 수가 없다. 그러면 라이브로 참석하시게 될 텐데 줌을 설치하시고 나서 줌에 대한 이 회의 아이디 번호를 딱 클릭 카피해서 넣으시게 되면은 여러분들이 바로 이 수업에 참여하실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하시면 될 것 같고 네, 이 정도만 하면 될 것 같고요. 아, 그리고 오프라인 학생들의 경우에는 이제 일단 아침에 등원하시게 되면은 일단 8시 반에 8시 반에서 9시 사이 등원하실 때 동보빌딩 3층에 가셔가지고요. 발열 체크를 하셔야 됩니다. 열이 나는지, 지금 코로나 때문에 반드시 발열 체크를 하셔야 되고요.
올라오셔가지고 자기 출석 아이디를 뭐라고 하죠? 그 notepad라고 하나요? 아이패드라고 하나요? 갤럭시 탭이라고 하나요? 뭐 그런 데다가 입력을 해주시면은 바로 출석이 됩니다. 뭐 아이디 같은 경우에는 여기 보시면은 내용들이 나와 있기 때문에 뭐 그렇게 어렵지 않게 이름 뭐 김동원이다, 뭐 강주은이다 그러면 출석 번호가 4035 태블릿 PC에다 입력을 하시게 되면은 바로 출석이 완료가 됩니다. 자, 이렇게 하면은 충분히 될 것 같고요. 그럼 user guide를 지금까지 설명을 해드렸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과제에 대해서 좀 이야기하도록 하겠습니다. 실전반 학생들 과제가 뭐 크게는 이렇게 나와져 있죠. Daily test하고 homework가 나와져 있는데 일단 폴아카데미 단어 100개. 폴아카데미 단어 100개는 여기 아까 user guide에서 보시면은 이게 나와 있습니다. 단어가 6월 20일부터 진행한다. 그러면 501부터 600번을 시험 치게 되고요. 하루에 100개씩 시험을 치게 됩니다. 하루에 100개씩 시험을 치게 되고, 그리고 시험 치는 방식은 여러분들이 이제 온라인으로 다 시험을 치르게 되는데요. 여기 보시면 뭐 401이다 500 이렇게 클릭을 하시게 되고 링크가 걸려져 있는 sign in으로 해서 들어가시게 되면은 시험을 칠 수 있는 해당 페이지가 나오게 됩니다. 이렇게 Quizalize라고 하는 페이지가 나오고요. 문제는 100개 중에서 100개가 그대로 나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진행을 하시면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네, 다음 보겠습니다. 그래서 단어는 하루에 매일 100개, 스케줄에 따라서 100개 간다. 뭐 밀려가지고 뭐 밀리나요? 뭐 어디 휴일이어가지고 그날은 시험 안 쳤는데 그대로 스케줄 들어갑니다. 다음에 lecture를 준비하는 단계가 있는데요. 이거는 아까 제가 지금 시간표를 잠깐 보면서 좀 설명을 드렸는데요. 여러분들 이제 content materials가 여기 지금 보시게 되면은 봅시다. Content materials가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실전반 학생들은 여기 보면 content materials가 이렇게 나와 있죠. 여름 단어 단어책 이렇게 올라와 있고요. 그리고 stream에 한번 가보시면은 상단에 올라가 보시면 그날그날 올라오는 시험지가 있습니다. 그래서 시험지를 풀고 수업에 참여하시면 되는 거죠. 자, 그러면 이 수업에 대한 참여를 하실 때 학생들이 뭐를 해야 되냐면은 일단 그 지문에 나와 있는 passage vocab은 다 공부를 해 오셔야 됩니다. 이거를 시간표로 한번 보게 되면은, 자, 잠깐 아까 user guide에서 봤던 내용 볼게요. 시간표. <clears throat> 오프라인 학생들은 그날 시험을 치르고요. 시험지를 직접 paper로 받겠죠. 그리고 11시에서 12시 사이에 여러분들이 단어를 정리를 해가지고 암기를 해가지고 바로 11시 50분에 시험을 치게 되는 겁니다. 온라인 학생들은 만약에 참석을 못했다, 오전에, 이거 뭐 필수가 아니기 때문에 괜찮고요. 대신에 12시에 참석을 하셔가지고 그날 내가 단어를 시험을 풀고 나서 단어를 정리해가지고 바로 이때 지문 단어를 시험을 치르게 됩니다. 실전반 학생들은 reading writing이 650점이기 때문에 시험지 한 세트 정도가 보통 한 모르는 단어가 30개 정도 reading writing 합쳐가지고 될 거라고 지금 판단을 하고 있기 때문에 충분히 하실 수 있을 거라고 보고 있고, 뭐 지금까지 학생들 뭐 무난하게 다 하고 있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lecture preparation 파트를 이렇게 준비를 해 오시면 되겠습니다. Finalizing lecture라고 하는 단계가 있는데요. 이제 수업을 다 들었으면 뭐 중간에 뭐가 있냐면은 선생님 수업이 있죠? 선생님 이제 시험 치르고 나서, 내가 시험 치르고 나서 선생님 수업을 듣죠? 테스트 리뷰를 듣습니다. 선생님으로부터 테스트 리뷰를 받죠. 리뷰를 듣고 선생님과 내가 이거 새롭게 알게 됐네, 이런 내용도 있을 겁니다. 그러면 이제 그런 내용도 확인을 해야 되겠죠. 그래서 reading writing review test하고 correction note. Reading writing review test는 매일매일 작성을 하시게 되는데 reading review test가 이렇게 나옵니다. 여기 보시면은 뭐 그 해당했던 시험지의 관련된 질문들이 이렇게 그대로 나오게 되고요. 당연히 여기는 지문이 passage가 안 나오기 때문에 뭐 출력을 하시든 혹은 그 전날에 쳤던 시험지나 파일을 가지고 있으셔야 됩니다. 자, 그렇게 되고요. Writing 같은 경우도 마찬가지. Writing도 역시 이렇게 보시면은 바로 나오게 됩니다. 네, 나오죠. 근데 여기 되게 흥미로운 거는 이게 왜 정답인가를 뭐 예를 들어서 왜 정답이 되게끔 하는가에 대한 그 이유를 적게끔 되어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단순하게 이게 맞냐 안 맞냐 묻는 게 아니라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logically하게 생각하는 훈련을 좀 많이 하셔야지만 풀 수 있는 문제들입니다. 그 다음에 자, correction note가 있습니다. Correction note. 이제 correction note는 여기 보시면 선생님 수업 듣고 나면 아, 내가 새롭게 알게 된 내용들이 있죠. 새롭게 알게 된 내용들 이렇게 오답 노트를 작성하시게 되는데 오답 노트는 날짜 적으시고요. 날짜, 교재명, 뭐 시험지 번호 몇 번 적고 reading writing 어떤 거다. 그 다음에 A, B, C, D가 틀린 게 있으면 A가 왜 틀렸고 B가 왜 틀렸고 C는 왜 맞고 D가 왜 맞고 하는 거를 모두 다 적으셔야 됩니다. 이게 틀린 이유, 이게 틀린 이유, 이게 틀린 이유, 이게 맞는 이유, 이게 틀린 이유, 이게 다 적으셔야 되고요. 여기는 왜 내가 그 틀렸는가, 뭐 단순하게 뭐 misunderstanding 했다, understanding 했다. Why? 왜 misunderstanding 했을까? Vocab을 몰라서. 왜 vocab을 몰랐을까? Why? 뭐 내가 평소에 지문 단어를 공부하지 않는다. 난 지문 평소 단어를 공부하지 않는다. 뭐 이런 것들을 지문 단어를 공부하지 않는다. 뭐 이런 것들을 적어주신 공부하지 않는다. 그러면 어떻게 된다? 결국에는 단순한 misunderstanding 같았지만 내가 평소에 지문 단어 공부하지 않았기 때문에 틀렸기 때문에 뭘 해야 된다? 지문 단어를 공부해야 된다. 이런 결론을 낼 수가 있는 거죠. 자, 이렇게 한 개를 했고요. 아, 그리고요. Finalizing lecture 한 개가 더 있습니다. 그리고 뭐가 있냐면 Reading Passage Analysis가 있습니다.
특히 US history랑 literature를 하셔야 됩니다. 그날 이제 선생님 수업 듣고 나서 학생들이 보통 US history하고 reading 그 문학을 되게 많이 힘들어 하거든요. 그래서 지문 분석에 대한 부분도 이렇게 나와 있고요. 이 literature에 대한 부분들은 이게 보시게 되면은 내용이 나옵니다. 어떻게 해야 되는가. 그 소설의 타이틀 적고요. 세팅 적고요. Paragraph function은 뭐 conflict이나 이런 거 있잖아요. 뭐 캐릭터들 간의 conflict 단계다. 이런 걸 적는 겁니다. 이거 왜 하는 거냐면 그 SAT 테스트 풀면 이런 거 나오잖아요. What is the purpose of the first paragraph 나온단 말이에요. 그러면 뭐 캐릭터들을 소개하기 위해서 이 passage가 이 paragraph이 작동하고 있다. 뭐 이런 것들을 풀기 위해서 적는 거니까요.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이것까지 해서 여러분들이 제출을 하셔야 되고요. 특히 여기 보시면은 <clears throat> homework이라 되어 있는 부분은 매일 그 다음 날 오전 9시까지 제출하셔야 됩니다. 아침 9시까지 제출하셔야 되고요. Daily test 같은 경우는 이제 매일매일 시험을 치는 거기 때문에 미리미리 여러분들이 좀 공부를 잘 해오셔야 됩니다. 자, 이 정도 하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이제 그 커트라인이 되게 많이 궁금해 하던데요. 커트라인은 모든 시험에 대해서 그렇게 90%를 하게 되고요. 보통 만약 fail을 하게 되면 당연히 남아서 하게 되죠. 특히 단어 시험에 대한 부분들. 그래서 이게 단어 시험 남지 않도록 여러분들이 주의하셔야 되고, 그리고 content materials 같은 경우는 보통 제가 한 4시에서 한 5시 사이에, 5시 사이에, 그것도 오전이 아니고요. PM입니다. 수업 끝나고 나서 오후 5시 사이에 업데이트합니다. 그래서 반드시 여러분들 다운받으셔가지고 미리미리 풀어보시기 바랍니다. 자, 지금까지 폴아카데미 SAT 실전반에 관련돼서 여러분들과 함께 이야기 나누었습니다.